제발 일 점만 버텨줘. 내 다리에게 빌었다. 세계 일 위 안세영이 경기 도중 멈춰 섰습니다. 단 일 점만 더 따면 세계 신기록인데 왜일까요? 중국 항저우 결승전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의 팽팽한 접전. 마지막 세트 이십 대 십, 전설의 십일 승 기록까지 단 한 점만을 남겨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안세영이 허벅지를 움켜쥐며 주저앉습니다. 근육이 비틀리는 극심한 경련이 온 겁니다. 한 걸음도 뗄 수 없는 고통 속에서 그녀는 자기 다리를 보며 속삭였습니다. 내 몸아, 제발 딱 일 점만. 일 점만 버텨줘. 상대 선수의 추격보다 무서운 건 굳어버린 자신의 몸이었습니다. 결국 그녀는 어떻게 됐을까요? 마지막 혼신의 힘을 쥐어짜 셔틀콕을 내리꽂았고 대기록을 완성했습니다. 우승 직후 그녀는 인터뷰에서 마음속에 꽉 막혔던 무언가가 터져나오는 기분이었다고 말이죠. 포기하고 싶은 순간 이 간절함을 이겨내고 십일 승 이룬 안세영이 오늘 밤 또 비행기에 오릅니다. 비행기 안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안세영에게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